수상한 동굴. 어서 먹자. 어, 시간이 이렇게 됐네. 어, 난, 얘들아, 난, 벌, 난 벌써 시간이 다 돼서 난 갈게. 어, 보노보노 잠깐만. 왜 그래? 이거 먹고 가. 배고픈, 배, 배고프겠는데. 나 안 먹을래. 그냥 난 갈게. 보노보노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아, 거북이 아저씨. 보노보노 왔구나. 아, 아, 좀 늦었죠? 응, 조금 늦었, 늦었긴 했지만 꽤 빨리 왔고 감사합니다. 근데 어쩐 일로 저, 저, 저 부르신 거예요? 응, 여기에 동굴이 있다. 따라와. 여기다. 어, 여기 어떻게 들어가요? 그, 그야, 이렇게 들어가지. 빨리 따라와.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그냥 들어와! 여기 엄청 깜깜, 깜깜하지? 네. 그- 그러면 내가 불을, 여기에다 불을 켜마. 네? 됐구나. 어, 이렇게 불 켜는 거였어요? 그래, 맞다. 어쩔래? 저기에 맛있는 것들이 많, 많으니 빨리 먹어라. 여, 그러다 유통기한 지나겠어. 네. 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어, 근데 아저씨, 왜? 어, 여기는, 여기는 누구 집이에요? 여긴 동굴이라니까. 근데 동굴인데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 많고 불, 불도 켤 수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동굴이에요? 그, 그야, 그야, 그냥, 어, 아이씨. 아, 진짜. 그, 그냥 그걸 물어보지 말든, 말든가. 네, 물어봐야지 알잖아요. 자꾸, 자꾸 그런 헉소리 할래? 아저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이, 그래. 어, 언제든지 놀러와라. 네. 개개개개. 맛있, 맛있는 것들이 잔뜩 있으니 여긴, 여긴 내 집으로 삼아야겠어. 험, 졸려. 빨, 빨리 친구들한테 가야 돼. 오, 쟨 누구야? 잠시만 기다려 줄래? 어, 거기 누구야? 저, 저는 보노보노가 합니다. 그래, 보노보노야. 이쪽으로 와라. 네, 오란요. 빨리 와. 아, 네. 여기 먹을 것이 있으니 네 집으로, 네 집으로 가져가라. 네? 이거 제가 가져가라고요? 저 아까 뭐, 아까 밥 먹어서 배, 배부른데요? 그, 그러니까 빨리, 빨리 이거 들고 가. 네.
아빠, 보노, 왜 이제 오는 거냐? 어, 저, 저 동굴에 가봤어요. 그래, 잘 됐구나. 근데 그건 뭐냐? 이, 이건요, 어, 그 고기예요. 아, 맛있겠구나. 빨리 가져서 먹자. 아, 전, 전 아까 밥 먹고 와서 좀 배부른데, 아빠, 아빠 혼자 드세요. 어, 저녁 다 돼가는데 그냥 먹지 그러냐. 아, 저 배불러요. 아, 그, 그냥 방으로 돌아갈게요. 그래. 됐다. 감사합니다, 코끼리 아저씨. 이제, 이제 침대도, 침대도, 어, 침대도, 어, 뭐라 해야 되지? 침대도 옮겼으니 이제 마음껏 놀아라. 네, 코끼리 아저씨, 코끼리 아저씨도 바쁜 일 있으면 저한테, 저한테 찾아와 주세요. 그래, 난 이만 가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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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 이제 침대도, 침대도 옮겼으니 이제 마음껏 놀아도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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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보로리야, 나야, 보노보노. 어쩐 일이야, 보노보노? 아, 나 너희 집에 놀다 가는데 좋지, 뗄 거야? 내지 않을 거야. 그, 그냥 들어가자. 아, 보노보노. 왜 그래, 보로리? 이따가 밥도 쏠 건데 우리 좀 이따, 좀 이따 놀자. 그래. 어디다 옮겨줄까? 아, 거, 거기다, 거기다 해주세요. 알겠다. 됐으니까 먹고, 밥 먹고 싶을 때 마음만 먹, 마음껏 먹어라. 네. 보로리야, 이제 뭐라고는, 아, 보노보노. 우리 산으로 갈까? 산? 산 말고 일단 동굴로 돌아, 들어, 들어가자. 동굴? 어, 왜, 왜, 왜 구멍이 작아졌지? 어, 어, 진짜네? 두둥. 이래도 들어갈 수도 없고, 깨, 깨, 아야. 일단 내가 들어가 볼게. 정말? 아, 나 키, 나 그게 작잖아. 자, 들어간다.
어, 어, 누가 불 켠 거냐? 아, 진짜. 어, 넌, 넌 누구야? 전 포로리라고 합니다. 때릴 거요? 때릴 거다! 포로리! 포로리, 포로리, 포로리! 포로리 일어나, 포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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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로리야. 아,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내가 이, 이쪽까지, 이쪽까지 떨어졌다, 어, 날아갔다고? 어, 그, 그냥, 그냥 집으로 돌아가자. 아니야. 어, 내가 좋은 생각 해놨어. 한번 따라와봐. 내가 먼저 정할게. 보노보노 아저씨가 없는데? 뭐, 아저씨가 없다고? 어, 어떻게 된 거야? 일단 너도 돌아, 돌아, 들어와봐. 여기 공간이 생겼어. 알겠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그, 그, 그 거북이 아저씨는 어디 갔어? 어디 갔나봐. 그래서, 그래서 못 털자. 그래. 어, 뭐가 있는지. 어, 저, 저게 뭐야? 저, 거, 거북이 아저씨 아니야? 어, 너희 뭐야? 당장 나가지 못하냐? 어. 으아! 어, 우리 먹을 게 없어졌어. 그러게. 그 저 녀석들 왜 저기 있는 거야? 이때 공격이다. 어, 어, 아, 어, 포로리. 어, 얘들아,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아, 거북이라, 거북이 아저씨를 쫓아가고 있었어. 그래, 우리도 도와줄게. 자, 가자. 어, 어, 나도 같이 가. 아우, 살았다. 잡았다. 어, 어, 이, 이 뭐야? 으아, 아저씨, 턴 거 보여주세요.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이 있어? 어, 내 침대도 있잖아. 두둥. 이 아저씨 도둑이었죠? 도둑 아니다, 이 녀석, 이 녀석이요. 이 아저씨, 아저씨, 도둑이죠? 여기 신고해야겠어. 안 돼. 아, 아, 그, 그걸. 이 아저씨는 도둑이니까 신고할 거예요. 안 돼. 그것만은 봐줘. 헐, 네가 도둑이로군. 어, 경찰 아저씨다. 어, 어, 경찰 아저씨. 남의, 남의 물건을 훔친 죄로 체, 체포하겠다. 안 돼. 어, 그것만을 봐주세요. 그, 너희들 언제였어? 얘 넌 체포하겠다. 안 돼. 아, 안 돼. 그냥 가세요. 아. 근데 아저씨가 경찰 아저씨였어요? 그래. 근데 왜, 왜, 왜 그, 어, 뭐라 말해야 되지? 응, 이만 가, 이만 간다. 보노보노 이제 가자. 그래.